숨은 쉬어지는데 답답한 느낌, 심장, 폐, 불안, 구별법. 숨은 쉬어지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공기가 안 들어오는 느낌, 이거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오늘은 심장, 폐 불안 중 어떤 문제인지 구별하는 세 가지 기준 알려드립니다. 첫째, 가슴 중앙이 뻐근하고 활동할수록 더 답답하면 심장 문제. 심장이 약해지면 평지 워킹, 계단, 가벼운 집안일에서도 숨이 차고 가슴이 조이는 느낌이 생깁니다. 특히 휴식하면 금방 나아지면 협심증 의심해야 합니다. 둘째, 숨을 깊게 들이쉬려고 해도 시원하게 안 들어가면 폐 문제, 폐가 굳거나 염증이 있으면 막힌 것 같은 답답함, 가슴 압박감이 생깁니다. 기침, 가래, 쌕쌕거림이 같이 오면 천식, 폐렴, 폐섬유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셋째, 숨은 잘 쉬는데 답답하고 심장이 두근거리면 불안, 공황 반응. 실제로 산소는 잘 들어가지만 몸이 위험 신호로 착각하면서 가슴 답답, 목이 막힌 느낌, 식은땀, 불안감이 생깁니다. 특히 밤새벽에 갑자기 찾아오면 이 가능성이 큽니다. 심장은 활동할 때, 폐는 깊게 숨 쉴 때, 불안은 가만히 있어도 답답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